사순절을 맞이해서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주제로 우리가 디모데전 후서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첫 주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은 내가 전에는 죄인이었습니다. 바로 이 고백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하고 죄인들을 구해야 하겠다는 전도의 열정을 주고 삶을 겸손하게 살아가게 한다. 이 고백과 이 인정이 출발이라고 했습니다. 둘째 주일 선한 싸움을 위하여 경건하라고 사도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경건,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듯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경건입니다. 바울 사도가 육체의 운동과 경건을 비유해서 설명한 것처럼 말씀을 드린다면 예배 참석은 일상생활입니다. 일상생활을 아무리 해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건강을 위해서는 따로 운동을 해야 합니다. 의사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주일 예배 한 번 드린다고 해서 우리가 경건을 이루는 것은 아니라는 거지요. 그래서 말씀 묵상과 기도 생활은 기도가 호흡이니까 유산소 운동에 해당되고, 봉사의 자리와 시간을 갖는 것은 근력 운동에 해당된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훈련을 꾸준히 해야 한다. 자, 지난주 자족에 관해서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참 중요한 게 자족, 스스로 만족해하는 마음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이 자족을 위해서는 비교와 돈의 유혹에서 자유해져야 하는데, 그것을 위해서 주신 말씀 디모데전서 6장 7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무슨 말씀입니까? 죽는다.
돈의 유혹이 다가올 때마다 나는 죽는 존재다. 지금이라도 하나님 부르시면 간다. 이거를 알면 그 돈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돈의 유혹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죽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본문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거죠. 올 때도 아무것도 없었고 갈 때도 아무것도 없으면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때마다 늘 확인하십시오. 이 집이 누구 거지? 아, 하나님 거지. 그래야 우리가 돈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자족하는 거죠. 그래서 자족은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자족이에요. 부족하고 어렵지만 절제하며 하늘의 상급을 쌓아둔다. 이래야 자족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성령 충만해야 자족할 수 있다. 자, 3주 말씀을 복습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사도는 세 가지의 직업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병사, 운동선수, 그리고 농부. 이 세 직업을 예로 들면서 그리스도인은 이 세 직업에서 배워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을 세 직업에서, 군사에게서, 운동선수에게서, 농부에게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라고 얘기합니다. 자, 첫 번째로 좋은 병사가 되라. 디모데전서 후서 2장 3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예, 병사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병사가요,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이 병사라는 겁니다.
한번 잘 곱씹어 보십시오. 왜 군인인데 주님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병사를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병사라는 것은 꿈을 꾸는 사람이다. 왜 이런 해석을 했는가 하면, 자, 지금 사단이 다스리는 나라를 무너뜨리려는 혁명군이에요. 그리스도를 대장으로 하는 혁명군이에요. 아직 로마의 제국의 힘이 왕성한 그때 그리스도인들은 혁명군이었죠. 힘이 없어요. 세력이 적어요. 도망 다녀야 되고 때로는 잡혀서 고문을 당하기도 해요. 여러분, 사람이요, 고난을 견딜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뭔 줄 아세요? 꿈이에요. 꿈. 꿈. 그래서 꿈이 있으면 유학생활을 가는 분들도 정말 힘들게 유학을 하는데 먹을 게 별로 없어서 굶으면서 사는데 그거를 견디는 게 뭐예요? 꿈. 아, 내가 이 공부를 마치면 무엇을 이룰 수 있다. 고시 시험 보는 분들, 요즘이야 사법고시가 없어졌지만 고시라고 하는 그 길고 좁은 터널을 통과하려면 무엇이 그들을 견디게 해요? 꿈. 이 고시를 통과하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주와 함께 고난을 받을 수 있는 것은 꿈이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 이 사단의 나라는 무너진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승리한다. 꿈꾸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쿠바의 아르헨티나 출신 혁명가였던 체 게바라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현실에는 충실하되 가슴에는 불가능한 꿈을 품어라. 우리는 현실에는 충실하되 가슴에는 불가능하지 않은 꿈을 꾸는 겁니다. 물론 그만큼 큰 꿈을 품으라는 뜻이겠지요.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꿈을 꾸는 것입니다. 그 꿈을 위해 예수님과 함께 기꺼이 고난당하는 좋은 군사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라면서 사도는 경기하는 자, 즉 운동선수를 비유로 듭니다. 디모데후서 2장 5절 같이 읽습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예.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승리자의 관을 위해 운동선수는 훈련하고 또 훈련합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올림픽이 시작이 되었고 로마 시대에도 이러한 올림픽과 같은 운동 경기 시합이 있었지요. 그러니 사도는 운동하는 선수가 어떻다라는 것을 알고 이 비유를 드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선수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저는 이 선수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도전하는 사람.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 그런데 법대로 경기한다. 정직하게 땀을 흘리며 도전하는 사람. 지난 동계 올림픽에서 러시아 피겨 선수, 안 그래도 나라 이름으로 출전도 못하는, 이미 도핑이라고 하는 이 약물 문제로 러시아는 징계를 받아서 올림픽의 국가 이름으로, 우리로 치면 대한체육회 이름으로 출전하지 나라로 못 오는데도 또 그랬어요. 그래서 모든 선수들이 분개했잖아요. 왜? 정직한 땀을 흘리며 도전해야 하는데. 여러분, 그게 독재와 공산주의 국가가 가진 특징이에요. 왜 우리가 민주주의 국가가 중요하다고 하느냐? 그 국가들은 목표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비난하는 것도 적어요. 지금 보세요. 러시아가 그 난리를 쳤지만 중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쳐요.
그러잖아요. 그게 독재 국가들이 갖고 있는 한계, 윤리의 부족함, 그걸 보는 거죠. 끊임없이 땀을 정직하게 훈련하며 월계관을 향하여 도전하는 이 선수의 모습. 우리는 무엇에 도전해야 합니까? 악과 죄가 다스리는 이 땅. 그래서 그 죄악에 의해서 세워진 잘못된 관습에 도전하는 겁니다. 또 타락한 이 땅의 문화에 도전하는 겁니다. 차별과 편견으로 인한 편가름의 세상에 그게 아니야, 우리는 다 평등해 라고 도전하는 겁니다. 내 편은 무조건 옳다고 하는 이 팬덤의 광기에 사로잡힌 이 땅에 도전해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도전해야 합니다. 성적으로 줄 세우기를 하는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은 도전하는 겁니다. 어제 한 뉴스에서 저 강남에 있는 중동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강남 그 학군이잖아요. 학부모들한테 다 편지를 보냈는데 그 내용이 뭐 큰 반향을 일으킨다라는 겁니다. 서울대 합격자의 수로 좋은 학교와 나쁜 학교를 구별하는 이 입시 문화는 잘못된 겁니다. 맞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서울대 몇 명 간 것이 좋은 학교의 기준이 되면 이 가운데 있는 90%의 자녀들은 학교에서 버림받은 거잖아요. 그거는 학원에서 할 일이죠. 학교는 공부가 부족한 서울대 못 갈 아이들까지도 학교에서는 그냥 잘 자라야 되잖아요. 기쁘게 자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교육은 기본적으로 평균 아이들에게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학교 교육은 아니 어떻게 대학교 좋은 대학교 몇 명 갔다고 명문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부딪혀 나가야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게 그리스도인이지요. 그러니까 꿈을 꾸고 하나님의 나라의 꿈, 사랑과 정의와 공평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꾸고 잘못된 관습과 문화와 차별과 편견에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이게 우리의 선한 싸움이에요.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런 말을 합니다. 지극히 작은 안전을 위해서 자유를 포기하는 사람은 둘 다 자유와 안전 둘 다 가질 권리가 없고 둘 다 잃을 것이다. 만약에 우크라이나의 사람들이 나 혼자의 생명을 지키겠다고 그 작은 안전을 위해 자유를 포기했다면 이미 끝났지요. 그들이 존경스럽습니다. 사실 계란과 같고 러시아의 군대는 바위와 같은데 끊임없이 계란을 던졌는데 그 바위가 금이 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도망갔다면 전쟁 전에 누가 도망간 줄 아십니까? 우크라이나의 정치인들이 타국으로 도망갔습니다. 부자들이 타국으로 도망갔습니다. 이 땅에 전쟁이 벌어진다면 우리는 도망갈 수가 없네요. 그렇잖아요. 거기는 걸어서 국경을 건너서 도망갈 수나 있지만 우리는 물 위를 걷지 않는 이상은 여기서 다 같이 죽든지 살든지 해야 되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산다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 깨는 것 같지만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도전하는 것. 주변에 뭔가가 옳지 않다고 할 때 나의 작은 편안함 때문에 그것을 보고 눈 감고 눈 감으면 어느 순간 우리는 자유와 안전 모두를 잃게 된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말고 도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라며 사도는 세 번째 농부를 비유로 듭니다. 디모데후서 2장 6절 같이 읽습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수고하는 농부가. 예, 농부는요, 끊임없이 같은 일을 평생 반복합니다. 그렇잖아요. 봄에는 씨 뿌리고, 여름에는 가꾸고, 가을에는 추수하고, 겨울에는 또 그 땅을 돌봐서 씨 뿌릴 수 있도록 하고, 얼마나 반복되는 일을 계속한다는 것은 사실 지겹습니다. 성실하지 않으면 그 일 할 수 없어서 농사는 정직을 요구하는 직업입니다. 농사는 성실을 요구하는 직업입니다. 그리고 농사는 게으름을 피우거나 딴짓을 하면 반드시 빈 곳을 보게 되는 그게 농사이지요. 또 농사는 아무리 수고해도 하늘이 돕지 않으면, 비가 많이 내리거나 안 내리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농사는 내가 힘이 부족할 때는 누군가가 도와줘야 되고, 누군가가 힘이 부족하면 내가 도와줘야 되니 더불어 함께 해야 이게 가능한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농부를 성숙한 사람으로 해석을 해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산다는 것은 그 인격이 성숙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실 그래요, 여러분. 꿈을 꾼다, 도전한다, 이걸 계속하려면 성품이 따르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누가 꿈 안 꿔봤습니까? 누가 도전 안 해봤습니까? 근데 다 넘어집니다. 포기합니다. 왜? 성품이, 인내라는 성품이, 성실이라는 성품이, 겸손이라는 성품이 따라오지 못하면 아무리 꿈을 꿔도 아무리 도전해도 중간에 포기하거든요.
꿈을 꾸라, 도전하라, 포기하지 마라, 성숙해라. 그래서 인격이 중요하지요. 이런 말 들어봤습니까? 실력이 우수하면 경쟁자가 생기고, 인격이 우수하면 돕는 사람, 조력자가 생긴다. 그렇습니다. 실력이 뛰어나서 인격이 못 받쳐주면 주변에 모두가 경쟁자가 돼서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성숙한 인격을 가지면 주변에 돕는 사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삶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인격자, 즉 예수님 닮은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아요. 꿈을 꾼다, 도전한다, 그리고 그 성숙한 성품으로 끝까지 간다. 다이어트도 똑같아요. 여러분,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사람들이 늘 하는 얘기가 쉽지 않죠? 다들 자기들은 괜찮은 듯이 눈을 안 마주치네. 예, 꿈을 꿔야 된대요. 다이어트도. 어떤 꿈? 내가 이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했을 때 내가 건강한 몸이 된다. 이 몸을 머릿속에 그려야 된대요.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서 내가 식스팩을 딱 해야지, 뭐 이런 꿈을 꾸고 머릿속에 그려야 된대요. 아주 늘씬한 몸매가 된 내 몸을 그리고 그 다음에는 도전을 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아요. 실패할 수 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또 하는 거예요. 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작심삼일 그러는데 작심삼일을 3일마다 작심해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작심을 10번 하면 30일 한 거 아니에요. 도전하는 거. 어느 예능 프로에서 한의사가 나왔는데 정말 다이어트를 못하더라도 이것만 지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3, 7, 12래요. 3은 뭐냐 그랬더니 잠자기 전 3시간 전에는 절대 먹지 마라. 그러니까 먹고 3시간은 지나고 자야 된다. 젊다고 11시에 야식 먹고 바로 자면 그건 진짜 건강을 상하는 일이래요. 3시간을 둬라. 그 다음에 7, 7시간, 못해도 하루에 7시간은 잠을 자야 된다. 잠을 자야 된다. 그리고 12래요. 12는 저녁을 먹고 아침까지 12시간의 공복을 유지하라. 이러면 어쨌든 건강을 지킬 수 있대요. 그러니까 저녁을 6시에 먹었다 그러면 아침 6시에 아침을 먹으면 돼요. 근데 저녁을 10시에 먹었다 그러면 다음날 10시 지나서 먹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뭐든지. 그러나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성품이에요. 인내, 성실, 겸손. 이 성품이 받쳐줘야 꿈과 도전을 이룰 수 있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성품이 예수님 닮은 인격 되기를 바랍니다. 꿈꾸는 사람, 군사, 고난을 주님과 함께 받습니다. 도전하는 사람, 운동선수처럼 정직한 땀을 흘리겠습니다. 농부, 예수님 닮은 성숙한 인격으로 계속 나아가겠습니다.